이제 내가 해오전일을 여기에 보낼 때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걱정한 게 난 그때 내가 뭘 그래나 이랬더니 내가 생을 살면서 후회하는 게 있거든. 정말로 나는 누구한테 이익을 보려고 가깝게 해본 일이 없어. 세상에 이익 보려고 탐나는 건 고지밖에 없잖아. 남을 노골적으로 얘기해. 분명을 얘기하란 말이야. 그 보지를 탐에서도 나는 이상한 방법 먼저 안 썼어. 단 희한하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가깝게 했을 때만 어떻게 하는 건 있지만 이 얼마나 세상에서 몸소리가 나는가 하면은 오늘 내가 중용 강의하는 것도 일종의 거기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요. 사람을 내가 자꾸 너무 가깝게 해서 특히 소인하고 여자 가깝게 하지 말라는 게 공자나 맹자는 각 도덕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자하고 소인은 가깝게 하면 안 된대요. 가깝게 하면 기어 올라버리고 조금 멀리 하면 원망하고 저주한대요. 소인하고 소인은 남자를 남자하고 인간 참 찌질한 게 있어요. 특히 여자는 100% 다 그렇다는 게. 그것도 실제로 나는 평생 그렇게 내가 체험하고 살아. 그렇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안에서는 원망과 저주와 뭐가 이게 일어나지는 않고 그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오히려 더 뭐가 불편해하니까 내가 잘못했다 싶은 거야. 그냥 내가 처음부터 가깝게 안 하면 되는데 왜 처음부터 가깝게 해가지고 그렇게 애를 먹나 말이야. 정신 스트레스 그렇게 받고 살나 말이야. 하면은 손해보는 이런 손해도 없는데. 그래서 오늘 중용 얘기하는 하려하는 것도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얘기를 자세히 할까 해요. 중용편에서 얘기하고 또 이 사람이 이상한 걸 또 물어왔네. 그리고 저러고 가네. 저 최선님들도 그렇고 자네도 그렇고 풀 수 없는 의문이 많아요. 산악성 얘기를 해 살아서. 사실 나만 대답 못해요. 이 얘기를 할 때 혹 잘못하면 지가 제일인가 이런 엉뚱한 놈들이 희한한 소리 하지만은 아니 누가 자네한테 나를 이상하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 혹 있다면은 한 개만 물어보자 그래. 한 개만 물어보자.
네가 욕하는 그 양반은 인간이 가진 재주는 다 가졌어. 너 가졌나 그죠? 인간이 가진 재주는 난 다 가지고 있어. 오입도 잘하고 바람도 잘 피우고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싸움도 잘하고 욕도 잘하고 난 다 가졌어. 너 가졌나 그죠? 문자 쓰는 거 있어요. 빈시 육갑하는 거. 사지가 비틀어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게 공자 맹자 이래가지고 이만 조절 내는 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이 얘기 하면서도 지금 자네 아는 박사 석사 최정민 교수라고 옛날 최춘 선생 후신이 나와 계시거든. 그것도 기계공학 박사, 공학 박사 학위 가지고 있다. 박사 똥박사라는 얘기를 입버릇처럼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게야, 박사들. 너 맞잖아, 박사들. 뭐가 있더냐? 집 구세우면 뭣도 하나 제대로 못 차는 새끼가. 저 자네들 내 이 얘기 우습게 보지만은 못 자치기가 참 어려워요. 어? 뭣도 하나 제대로 못 차는 게 무슨 박사학위 받다 그래도 어려운 남을 믿게 씹으려가지고 말이야. 난 요번에 또 어느 하나 크게 안심 하나 한 거는 윤석수가 영어 하는 거 보고 그것도 국회의사당에 가가지고 참 무서운 세상이라. 그래서 뭔 얘기를 하고 싶은가 하면 내가 왜 이런 중요부터 해가지고 뿐만 아니라 이뿐만 아니라 지금 가슴이 꽉 찬 게 수북해요. 얘기를 반드시 해놓고 가야 되겠는데 지금 미술에 대해서 몰라요. 음악 대해서도 몰라요. 춤도 몰라요. 이거를 하나 이 세상에 대학에 있는 학과에 있는 걸 내가 가지고 얘기해요. 경제학 박사가 경제라는 이름을 몰라요. 경제학 박사한테 경제가 뭐요 하고 경제라는 이름을 대략하면 한 것도 못하고. 그 경제란 제자가 말가실제라 말가실제 그 마이너스 청정 법신을 갖다가 제락해요.
그런데 저들이 경제라는 말 알고 경제학 박사를 받아? 또 경제학 박사가 제일 지금 천하게 돼 있어. 제일 높은데 문학 박사보다도 높은 게 경제학 박사야. 경제학 박사 안에 거기 문학이 들어가요. 그런데 제일 천해요, 이거는. 아무나 가면 입학 박사가 돈 몇 푼 좀 받아요. 아니, 경제학 박사가 장사해가지고 돈 버는 건 줄 알아요. 저 병신 자식들. 이렇게.